대칭 이동에 관한 최단거리 문제네. 먼저 이 길이합의 최소값을 찾으라는 문제인데 해야 될 작업들이 몇 개 보여. 이건 이제 침착하게 잘 이해를 해보도록 하자. 일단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이걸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. 먼저 4만큼 또 내려야겠지. 이쪽으로 쭉 내릴게. 이걸 A 다시라고 하고 좌표는 물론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라고 줄 수 있어. 그러면 여기 좀 임의로 잡은 R이긴 한데 잠시 R이 있다고 해보자 여기에. 그러면 얘를 반듯하게 이어보면 이쯤에 예를 들어 P가 있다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지거든. 그치? 그러면서 지금 무엇을 수습했냐면 AP 플러스 이 PR, PR의 최소값의 형태를 잡은 거지 지금 현재는. 두 번째, RQ랑 BQ를 생각을 할 건데 얘를 3만큼 내려볼게. 여기 X축에 있으니까 그만큼 내려주는 거야. 여기를 B-라고 하고 좌표도 5, 마이너스 3으로 적어놓자. 그러면 저기에 있는 R과 그냥 이어볼게. 또 이렇게 반듯하게 이어봤어. 예를 들어 여기에 Q가 있다면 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지면서 RQ 플러스 BQ의 최소값을 지금 찾아낸 형태가 잡힌다는 거야. 그렇지? 마지막으로 이제 확실하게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를 다시라고 해놓게. 지금 잠깐 이게 정확한 R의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R 다시라고 한다면 분명히 이 AP 플러스 PR은 뭐보다 크거나 같아. A 다시 R 다시보다는 좀 크거나 같겠지. 이 값이 같을 수도 있고, 물론 이 값도 B 다시 R 다시보다, Q 다시, Q보다는 크겠지. Q B 다시 Q. 예. 여기는 뭐 A 다시 R 다시라고 했더니 다시라고 좀 붙여줄까 이렇게 프라임을. 그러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얘는 분명히 A 다시 R 다시 플러스 B 다시 Q 다시보다는 크거나 같겠지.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마무리 단계가 지금 R 다시가 이 Y는 1 위에 선상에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A 다시나 이 B 다시를 대칭 이동을 시켜보는 거지. 간단하게 얘를 얼마만큼이냐, 여기서 여기까지가 4잖아. 4만큼 대칭 이동을 좀 시켜볼게. 한 요쯤으로 올라가겠지.
그러면 이 좌표가 8만큼 올라가기 때문에 B2 prime이라고 할게요. 5,5가 되겠지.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있는 A-랑 저기 있는 B2 prime을 쭉 이어볼게 또. 반듯하게 이어봤어. 결국은 지금 이 길이, 이 초록색 선 보이죠? 요거, 이 초록색 선. 요 길이랑 요 길이 합보다는 어차피 이 길이가 요렇게 같을 거니까. 요 길이는 약간 꺾여 보이잖아. 근데 이 분홍색 선은 너무 반듯하지. 여기에 R2 prime이 잡힌다면 분명히 노란색 선의 길이보다는 짧아지거든. 그래서 다시 결국 얘는 A-B2 prime보다는 또 크거나 같겠지. 최종적으로 알아보면 얘가 얘보다는 확실히 크거나 같네. 결론적으로 말하면 결국 우리는 이 길이만 구하면 된다는 소리처럼 되는 거야. 마이너스 4,4, 마이너스 4와 5,5 사이의 거리니까 이제 정답은 뭐 9루트 2하고 완성이 되겠지. 이런 식으로 이해를 다시 해봐야 돼.